욥기의 주제는 이렇게 인간의 고난이 무엇인가? 고난은 무엇인가? 또 그럼 고난은 왜 찾아오나? 고난은 왜 있어야 하나? 특별히 욥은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은 왜 욥에게 고난을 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라고 하면 죄 때문에 당하는 줄로 압니다. 벌 받았어. 그것도 맞습니다. 벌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저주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저주가 아니었어요. 벌이 아니었어요. 욥은 결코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해요. 욥을 통하여 우리는 의로운 사람도 고난을 당하는구나. 잘못 없이도 고난을 당하는구나. 하나님이 인정하신 동방의 의인 욥도 고난을 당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의 고난을 당할 때 때로는 돌아보고 반성도 하고 회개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 나는 잘못이 별로 없는데 고난을 당했다. 억울하다. 그때 고난을 당한 욥을 보면서 스스로 괴로워하고 자책하고 세상을 원망하기 전에 욥은 어떻게 견디었을까? 욥은 어떻게 참았을까? 자신은 잘못도 없는데. 그러면서 욥이 세워간 그의 믿음을 다시 세워간 욥을 보면서 그 고난을 이겨내는 욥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욥기는 이 모든 일이 끝에 가서 고난을 겪고 또 겪고 겪고 나서 믿음으로 이기고 또 버티고 견디는 가운데 고난이 왜 있어야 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아픔, 상처도 있었지만 이제 죄를 무릅쓰고 회개하나이다. 전에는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나니 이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나에게 고난이 왜 있어야 했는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 깨닫고 나서 고난은 왜 있었는지 오늘은 그 이유의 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의 십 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욥은 말합니다. 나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욥의 고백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렇기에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기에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찾아왔을까? 나는 지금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나에게 생각도 못했던 이 비극이 찾아왔을까? 나는 지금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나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내 길을 예비해 놓으셨을 것이고 준비하셨을 것이고 이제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의 길을 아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어마어마한 고난도 환난도 극복하고 이겨내고 건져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욥은 원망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욥은 원망할 수 있어요. 그 갈대아 사람들이 내 재산, 내 양소 다 빼앗아갔어. 이 갈대아 사람들. 그러면서 원망할 수 있어요. 또 양떼를 지키지 못한 목동들, 이 나쁜 놈들, 그들을 향해서 원망하면서 니들 때문이야 전가할 수도 있어요. 자기를 막 저주한, 이해도 못한 아내, 저 아내는 왜 저따위까? 아내를 원망하고 미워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갈대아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았어요. 양떼를 못 지킨 종들을 미워하지도 않았어요. 아내에 대해서 미움도 없었어요. 온갖 고통의 소용돌이 있었지만 이게 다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된 것이지. 여러분, 이게 돼야 됩니다. 이게 되는 신앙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되는 사람은 입을 조심합니다. 아니면 막 불평해요. 그러면 연단만 해, 단련만 해. 이게 돼야 됩니다. 문제의 답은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데, 하나님은 뜻이 일정하시고 그 뜻을 정하신 바를 일정한 하나님의 시간까지 꽉 채우시는 분이시니 하나님 견디게 해주세요. 그리고 욥은 결국 그것을 이기고 갑절의 복을 받았어요. 왜요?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혹시 사람들이 내 형편 몰라준다 할지라도 낙심치 마셔야 돼요. 나의 마음, 답답한 심정, 그 심정을 하나님은 아시기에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욥처럼 이 고난 뒤에 순금같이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는 뜻이 있음을 믿으시고, 바라기는 이 고난이 찾아올 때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 해결을 찾으려고 하지만 욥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님은 아시니, 주님이 나를 단련하시고 계시는 것이기에 주님이 단련하신 이것을 잘 단련받고 이 연단을 잘 받고 내가 꼭 순금되어 순금과 같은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날마다 고백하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